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아멘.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아멘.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아멘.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랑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랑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네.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아모스 9장 체질하다입니다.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파고 스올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에서 붙잡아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붙잡아낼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펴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요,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는 땅을 만져 녹게 하사 거기 거주하는 자가 애통하게 하시며 그 온 땅이 강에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낮아지게 하시는 이요, 그의 궁전을 하늘에 세우시며 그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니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멸하리라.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체질하기를 채로 체질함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백성 중에서 말하기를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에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체질하다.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의 하나로서 체로 가루를 치거나 액체를 거르거나 받는 일을 말합니다. 보통 알갱이가 작은 들깨나 찌꺼기 같은 것을 분리할 때는 체를 이용하며 체를 빙빙 돌리거나 치면서 체질하여 물체를 분리하고 벼와 쭉정이 같이 큰 것들은 키로 까불어서 분리합니다.
시인은 키질과 체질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마당 한편에서 키질이 한창이다. 함께 솟구쳐 올랐다간 제풀의 일어난 바람으로 까불려진 가벼운 존재여 이젠 안녕. 너른 함지 아래 두고 빙글빙글 체질이다. 돌방 테두리 망 바닥을 어지러이 내둘리다가 좁다란 해방구를 지나 고운 분으로 내린다. 체질 끝에 덩그러니 남은 미탈락의 탈락이여. 선지자 아모스는 하나님의 징계와 이스라엘 백성이 받아야 할 고통을 비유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체질하는 것으로 묘사했습니다. 오늘 아모스 9장의 주제어는 체질하다입니다. 다섯 번째 환상은 성전 파괴 환상입니다. 이스라엘 종교에서 성소가 가장 중요한 자리라는 것은 설명할 필요도 없는 사실입니다. 성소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단이었습니다. 백성들은 제단에서 제물을 드림으로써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단에서 백성들의 제물을 받으시고 그들에게 위로와 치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한 제단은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기대할 수 있는 은혜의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은혜의 장소가 심판의 장소로 변해버렸습니다. 제단에서는 더 이상 위로의 메시지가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혹독한 징계의 메시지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 환상에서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아모스가 그동안 전한 심판의 메시지들이 모두 사실이라며 확인 도장을 찍으십니다. 아모스는 이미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날은 구원의 날이 아니라 무시무시한 심판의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심판은 하나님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루십니다. 예배자들은 무너진 성전에서 깔려 죽고 거기서 살아남은 자들은 칼로 치십니다. 성전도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나지 못하듯 어느 누구도 심판에서 제외됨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필사적으로 가장 깊은 스올이나 가장 높은 곳인 하늘로 도피하더라도 그곳은 그들의 피난처가 될 수 없습니다. 혹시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아 타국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된 사람도 안도의 숨을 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도 인질로 끌고 가는 적들의 칼에 죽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그 누구도 심판을 작정하신 여호와의 손으로부터 안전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시면 요즘 말로 한 방에 훅 가기 때문입니다. 아모스는 이 혹독한 심판이 올 것이라는 근거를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때문이라고 합니다. 전능하신 여호와는 땅을 만져 녹게 하시고 거기 사는 모든 자를 슬피 통곡하게 하시며 온 땅을 나일강처럼 솟아오르게 하였다가 다시 낮아지게 하시는 분이시며 자기 집의 높은 층은 하늘에 두시고 그 기초는 땅에 세우시며 바닷물을 불러 모아 지면에 쏟으시는 분이시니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다.
선지자는 찬양시로 자신이 누구의 권위로 예언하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여호와의 절대적인 권위와 능력이 아모스가 지금까지 선포한 모든 것들을 이룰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모스서에서는 심판의 선언이 곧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는 찬양시로 결론을 맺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열방을 통치하시는 분으로서 하나님은 의롭지 못한 나라 이스라엘을 심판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나라들도 공평하게 심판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하나님의 징계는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 아니하리라는 말씀처럼 완전히 망하게 하는 심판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들을 영원히 잊으시거나 벌하지 않으실 것이며 꼭 남은 자들을 두셔서 주의 백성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주님께서 그들을 택하셔서 관계를 맺으셨기 때문이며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이미 맺어진 관계에 신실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는 이러한 사실에 대해 농부가 곡식을 키질하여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고 알곡을 곱게 빻아 채로 체질하여 거친 것은 버리고 고운 가루를 받는 것처럼 심판이라는 체질은 고통스럽지만 정화 과정을 통해 남은 자들은 보존하시겠다는 비유로 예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심판은 하시되 모두 다 멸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절망적으로 보이는 상황에 구원의 서광이 드리웁니다. 선지자가 매우 긍정적인 메시지로 책을 마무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본문에서 두 가지를 약속하십니다. 때가 되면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다시 세우실 것이며 타국으로 끌려간 이스라엘을 다시 불러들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회복은 심판이 지나면 올 것이라는 점입니다. 회개는 진정한 삶의 변화를 전제로 하며 용서란 죄에 대한 심판 이후에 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너진 다윗의 장막이 다시 세워지는 그날 하나님께서는 에돔의 남은 자들과 열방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다시 회복될 다윗의 장막은 온 세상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을 포함할 것이라는 선언입니다. 그곳은 남은 자들만이 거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더 이상 그들이 수확을 적들에게 빼앗길 일은 없을 것이고 각자 노력한 노동의 대가를 즐기게 될 것이며 다시는 그들이 회복된 땅에서 뿌리가 뽑히지 않을 것입니다. 이 회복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깨어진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가 키질과 체질을 통해 회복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며 메시지를 선포하시는데 이런 호칭은 하나님께서 이들의 관계를 완전히 회복하셨음을 뜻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아모스 9장 체질하다 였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다윗의 장막을 다시 세우시겠다는 것은 그 장막이 무너졌음을 전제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회개와 용서는 죄에 대해 체질하듯 책임을 물으시고 그것을 통과하여 남아있는 자들에게 베푸시고 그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키질과 체질이라는 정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낼 수 있도록 말씀의 교훈을 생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과 삶이라는 키질과 체질의 과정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남은 자가 되어 하나님의 거룩함을 영광해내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키질과 체질은 남아있는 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시길 축복합니다.